선생님이 재빨리 사진을 찍어가지고 너네랑 화면으로 한번 볼게요. 조금 더 내가 먹기 싫거나 조금은 안 좋아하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선생님?
조금 넣어요.
어, 그건 조금만 좀 넣어보고 내가 하나씩 다 맛을 보는 거야. 어, 식빵이 있어요.
식빵.
가장 먼저 식빵을 깔아야겠지요.
대빵.
자, 그 다음에요. 여기에 있는 잘라져 있지 않은 재료는 구경하라고 파프리카도 있고, 그리고 당근도 있고, 눈에 좋은 당근, 그리고 사과, 아삭아삭 사과도 있고요.
당근. 저 당근 좋아해요.
그리고 얘들아 여기 지금 섞여 있는데요.
돌나물.
돌나물과 괭이밥 먹을 수 있는 잎이 있죠. 딸기잼 끝에다가 놨지요, 하나. 자, 여기 또 끝을 보자. 똑같은 딸기잼이 또 있어. 그치요?
이거 흘리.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양옆에다가 놓은 거야. 내 근처에 있는 딸기잼을 쓰면 돼요. 자, 그런데 우리 반에요, 마요네즈 못 먹는 친구 있어요. 그치요?
이안이요.
근데 봐봐. 여기 있던 숟가락을 막 마요네즈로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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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될까? 그럼 못 먹는 친구가 막 섞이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숟가락의 위치는 바꾸지 않아요. 숟가락을 바꾸게 되면요, 못 먹는 친구가 섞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쓰지 않을 거예요. 알겠나요? 상추는요, 하나를 그대로 넣어도 되지만 잘라가지고 반씩 잘라서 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층을 만들어도 돼요. 그게 무슨 말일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리고 그 위에다가 뭐 잼 바르고 뭐 이 단으로 먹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샌드위치의 방법은 사실 정해져 있지 않아요.
아나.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예요.
하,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명선 선생님 있는 곳이랑 언어 영역에서는요, 활동, 너희가 글자를 잘 못 쓰기 때문에 선생님이 작게 글자 쓸 수 있는 종이도 준비해줬어요. 재료는 너희들이 쓸 수 있고 이건 보면서 적으면 되고. 그런데 오늘은 나만의 샌드위치 레시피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어제요, 도윤이는요, 자기 짝꿍풀 개망초의 별명을 도윤아 뭐라고 지었? 자, 큰 얼음꽃이라고 별명을 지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나만의 샌드위치도 너희가 나만의 별명을 짓는 거야. 나는요, 다른 친구들보다 괭이밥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요,
애기야 샌드위치.
음, 레스토랑 가본 친구 있니?
네.
거기서는 음악이 왜 잔잔한 클래식이 왜 흘러나올까?
어, 어, 사람들이 많은 곳이니까 소리 크게 지르지 말라고.
어, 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음식을 먹을 때는요, 기분 좋게 입도 즐겁고 그리고 귀도 즐거우라고 해서요, 레스토랑에서는요, 그냥 너희가 오늘은 신사숙녀가 돼가지고 신사숙녀처럼 먹으시면 돼요. 모자 쓴 친구들 먼저 요리하는 곳으로 출발하시고요. 남자 친구들은요, 언어 영역으로 가시고요. 여자 친구들은요, 과학 영역으로 출발하세요.
이렇게 먹어봐도 돼요?
너무 안 돼.
어, 여기 가져가서 레스토랑에서
아니요. 아예요?
사과.
당근도 넣을 거야.
어, 먹어봐.
나 돌나물도 넣을래. 이거는 나이키를 상추에다가
여기 돌나물을 하나도 올려주지 않았는데 돌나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준이야.
돌나물도 먹어도 되나?
어, 우와, 맛있겠다. 테이커. 어, 꾹꾹 눌러야 돼.
나 파프리카. 고추 해야지.
자, 가서 맛봐볼까요?
파프리카 여기를 안 내면 어떡해?
자, 내 수박 출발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제이야.
샌드위치
샌드위치,
나 마요네즈는 줘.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만들어요.
나 거기. 야, 내 옷 봐봐. 내 옷 봐봐, 내 옷.
치즈, 치즈, 샌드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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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샌드위치, 샌드위치 맛있어요.
안녕, 난 꼬마 요리사 토니. 우리 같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까?
소, 샌드위치 이름은 뭐야? 아삭 샌드위치? 뭐 쓰다 받았는데 뭐예요? 아삭 샌드위치.
그리고 여기 사과도 있어, 사과.
아, 사과 싫어, 사과.
그리고 여기 당근, 그리고 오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뭐가 있지요?
돌나물.
돌나물. 돌나물을 친구들이 엄청 많이 넣었었어. 그래서 엄청 맛있다고 했거든. 그래서 한번 넣어보고요. 여기 보면 상추도 있어, 얘들아. 상추도 잘게 잘게 뜯어서 넣어도 되고, 그냥 통째로 이렇게 벅 하고 넣어도 괜찮고. 그래서 얘들아 여기
근데 일단 돌나물로 내 아니 길이 말이야. 아니 이게 이게 말이야. 뭐? 나도 엄청나게 다 쉬워. 얘는 한 발.
먹어, 먹어봐 한번. 무슨 맛이 날까? 토끼풀 없어. 괜찮아. 다시 더 정리해. 미나 다 했어.
여기 나온다고요. 치즈가 필요하대요. 꿀맛.
꿀맛이야.
자, 상추도 아, 다
밑에 밑에 다 써야 된다. 써야 된대.
다 넣고. 자, 도... 어, 돌나물 튀어나왔다.
튀어나와 있어서
얘들아, 돌나물은 우리 몸에 어디에 좋다 그랬어?
위,
그렇지, 또.
눈,
눈, 또.
배.
배, 우리 형이만 얘기하네. 또 하나.
위.
어, 소화를 잘 시켜주고 또.
위. 아니, 저 사진이 자기 자기 씹어 먹어야 돼요.
위.
빵을 접어야 돼.
아니,
빵을 접어야 돼.
이상해 맛.
이상해 맛이야?
난 마요네즈 싫어하는.
어, 마요네즈 싫어했어? 자, 여기 다.
선생님 여기 선생님 여기 마요네즈 입도 그려도 돼요?
그럼.
샌드위치만 돌나무 샌드위치지만 다른 것처럼. 나 집에서 이런 거 못 먹어.
자, 소스도 발라줘, 얘들아. 너희만의 샌드위치.
보고.
돌나물 냄새도 맡아보고.
엄청나게나 맛있는 맛이에요. 당근 사과 맛. 선생님, 어, 잼 위에
어, 좋아요. 돌나물 한번 넣어볼까요? 상추도 넣 넣으면 더 달고 맛있겠다, 그치? 자, 사과도. 다 했어요. 지금.
이 나뭇잎이 네, 이게 나뭇잎이 매워요.
돌나물? 쓴가 보다.
야, 나뭇잎이에요.
벌나물을 주렁주렁 입에다 넣고. <laughs> 잘했어.
어, 딸기잼을.
쟁이맛.
샌드위치에 어떤 것들이 들어갔지?
나는 빗장.
샌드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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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치즈 샌드위치 샌드위치 만들어요. 식빵 식빵 마요네즈 마요네즈 양상추 양상추 토마토 토마토 햄치즈 햄치즈 햄 햄치즈 치즈 샌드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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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치즈 샌드위치 샌드위치 맛있어요. <laughs> 안녕, 난 꼬마. 우리 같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까? 샌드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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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샌드위치 샌드위치 만들어요.